코찌. 안녕하세요, 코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무거운 주제들로 디아블로4의 현 상황들을 알아보고요. 8월 15일 오전 9시 거래가 막히게 된 배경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이 많은 논란을 일었는데요. 지금 배경에 재생되고 있는 영상이 해당 영상입니다. 좋아요는 약 1000개, 싫어요는 약 4.3만 개가 찍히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 이유를 알아보자면 약 11분가량 진행되는 영상에서 시니어 던전 디자이너인 디니와 보조 디자이너인 조씨가 나와 던전을 플레이하며 여러가지 대화를 나누는 영상인데요. 50레벨 캐릭터를 가지고 세계 단계 1단계를 플레이하며 스킬은 제대로 쓰지도 않고 평타만 계속 사용하고 던전에서 죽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전세계 플레이어들에게 시니어 던전 디자이너라는 사람이 과연 이 게임을 이해하고 만든 게 맞는지 의문이 들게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해당 영상의 내용 중 유저들의 피드백에 대해서는 아무 언급이 없었으며 본인들이 만든 던전의 컨셉이 어떻고 자카룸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협업을 잘하고 있고 나는 어떻게 게임 디자이너가 되었고 정말 게임은 뭐 여러가지 확장성이 있고 정말 하나도 궁금하지 않은 주제들에 대해서 본인들만 즐거워하고 있으니 전세계 유저들의 분노를 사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현재 해당 영상의 댓글은 막아놓은 상태이며 다른 피드백이나 공식 입장은 없는 상태입니다. 메타크리틱 점수가 1점대로 떨어지고 유저들도 다 떠나가고 있는 이 사태에 대해서 블리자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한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바로잡을 것인지에 대해서 다뤄도 모자랄 이 시기에 최악의 영상을 업로드한 것은 아닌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며칠 전부터 커뮤니티에서 아이템 거래 사이트의 골드 시세가 엄청나게 폭락하고 있다며 골드가 복사되는 것이 아니냐 의심들이 올라오기 시작하였고, 의심을 시작으로 많은 유저들은 가격이 폭락한 골드에 지금이 구매가 적기가 아닐까 하며 골드를 구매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아이템도 복사가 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해당 의혹은 아이템 구매 사이트에서 같은 옵션의 목걸이가 내가 구매를 하였는데도 계속 판매 중으로 떠있다라는 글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8월 15일 오전 블리자드는 공지사항에 골드 및 아이템 복사 악용을 해결하기 위해 거래 시스템을 차단하였고, 해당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시스템을 활성화시키겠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공식적으로 블리자드가 아이템 및 골드가 복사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한 것이며 많은 유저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준 상태입니다. 또한 공지사항에는 항상 그렇듯이 골드 및 아이템 복제 exploit에 관여하는 모든 계정은 최종 사용자 라이선스 계약에 따라 조치를 받게 됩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커뮤니티의 한 글에서는 복사 방법이 거래가 완료되자마자 랜을 뽑는 랜뽑을 하고 다시 접속을 하여 복사를 하는 방법이기에 거래자, 그러니까 골드 구매자도 이 공지사항에 있는 골드 및 아이템 복제 과정에 관여한 계정으로 판단되어 같이 정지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으며, 레딧에서는 디아블로4 커뮤니티 매니저가 단순 거래는 정지가 없을 것이다 라고 댓글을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사실 이 계정 정지라는 것이 정확한 날짜 및 사유를 알려주지 않다 보니까 내가 어떠한 이유로 정지를 당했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이번 골드 및 아이템 복사 이슈가 해결되고 밴 웨이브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정지시킬지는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디아블로4는 시즌1이 반도 진행되지 않은 이 시점에서 유저의 대부분이 떠나갔으며 아직 시즌은 2달이나 남아있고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보여준 그들의 모습에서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었다. 그것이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이지 않았나 합니다. 저 같은 개인이 기업이 어떠한 이유로 현재의 상태까지 오게 되었는지는 감히 알 수 없겠지만 단순히 전 세계적으로 매출을 많이 올렸다는 결과에 매몰되어 지금과 같은 운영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아이템 및 골드 복사 이슈가 해결될 때 무고한 플레이어분들의 피해가 없길 바라며 이 뒤에는 공식 채널에 올라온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중요 내용만 편집해서 자막을 달아놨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뒤에 영상 잘 보고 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 I'm Deanie. I am a senior dungeon designer on Diablo 4.
Howdy, I'm Josie, an associate designer on Diablo 4. What are we playing today, Deanie?
So today I wanted us to play Belfry Zakara because it is pretty cool. Belfry Zakara is a dungeon that you find on the coast of Hawezar. It's pretty cool because it's the only dungeon that is got the kind of like Zack architecture going on mixed with the lovely drowned themes all over the place. So it makes it like super unique and a super cool place to visit.
I think that actually the Drowned matched very well with the Belfry Zakara theme, just due to the fact that what we'll find later is there are bells going on in the dungeon, and so everybody knows that there are drowned bells, and for them to be in a church with the church bells, it fits very well.
Are you telling me there are bells in this Belfry Zakara?
<laughs> Yes.
<laughs> I actually kind of always wanted to be a game designer. Like it's been kind of my dream since the days of Nintendo. You know, back in like the 80s, game design was kind of a like you had to know someone kind of thing. So, I ended up giving up on that initially and went to school for architecture instead. Got through most of an architecture degree, realized this is really not what I wanted to do, and then game design programs started popping up all over the place. So I hopped into one of those.
I have died.
<laughs> Hold on, <laughs> let me see if I can go get you.
<laughs> And then, yeah, so then I went to a school for game design, and learned the basics that I needed to know. Got myself an internship somewhere, and then the rest is history.
Nice.
So we're at the Drowned Sea Hag. As you can see, she's quite the lady. And she loves making your life miserable.
Yeah, she leaves puddles on the ground that you have to make sure you don't step on or get pushed into by the waves rolling by. Like that.
She was actually the big boss of the BlizzCon demo back in, what was it, 2019 or whatever, when we announced the game.
Oh, really?
Yeah. She was what everyone fought. We had this like cool sequence with a cave that was like flooded and you had to like drain the water, and you'd find her at the end or whatever. So she is one of many, many bosses that we have floating around. She is also one tough SOB.
I remember the vampire boss being also quite difficult as well.
Little bloodsucker. All right, can you stop and let me hit you, please?
We got her nearly halfway.
Okay.
There we go.
That's good. I'm running out of <laughs> I'm running low on health potions.
Mm-hmm.
<laughs> I gotta get more. I feel like I am average at games. <laughs> I don't know. It kind of depends. Like one of the cool things about our dungeon group is that we all kind of have like different games that we like and different games that we're good at versus not good at, or like, some of us are a little more casual, some of us are a little more hardcore, and it's kind of cool because then we can try and find this like balance between all of our stuff, to make sure that everyone is having a good time regardless of whatever their gaming preferences are.
Mm-hmm.
It's kind of a nice dynamic to have, especially when you're making content. If everyone has like the same temperament towards the games they like and how they like to play them, well, then everything ends up one note. But when you have designers with different opinions, then you can like, find the balance between what everyone likes, make the appropriate compromises, and then more people get to have fun with your stuff because you're trying to cover more of your audience. Yay!
And we beat the boss! <laughs>